장민호, 달콤한 목소리와 함께 성숙하고 따뜻하며 책임감 있는 남자의 이미지. 장민호는 달콤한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뿐만 아니라 성숙하고 따뜻하며 책임감 있는 남성의 이미지를 통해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떠올리면 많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꽉 잡은 손을 연상하게 되는데, 이는 사랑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의 유대감과 이해를 나타냅니다. 장민호에게 있어서 손을 잡는 것은 단순한 신체적 행동이 아닌 감정과 책임에 대한 깊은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팬들은 그가 사랑에 대해 노래할 때마다 특히 감성적인 발라드 곡들 속에서 꽉 잡은 손의 이미지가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떠오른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손잡음은 진정한 사랑의 감정, 유대감, 그리고 인내심을 표현하며 그의 노래 속에서 오래 지속되는 사랑의 메시지를 자주 전달하곤 합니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인터뷰에서 장민호는 특히 가족 관계와 사람 사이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할 때 다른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배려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는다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단순히 따뜻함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과 헌신을 나타내는 행동입니다. 그는 한번 꽉 잡은 손은 누군가에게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주며 특히 어려운 순간에 더욱 그러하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장민호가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있는 모습 또는 그가 관심을 가지는 누군가와 손을 잡고 있는 이미지는 팬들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최근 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그가 신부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에서 따뜻함과 행복을 전해줄 멋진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장민호가 사람들에게 가장 감동을 주는 것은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가 살아가는 방식과 주변 사람들에게 대하는 태도일 것입니다. 그의 손잡음은 마치 충성심과 인내에 대한 암묵적인 약속처럼 느껴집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는 항상 사랑을 지키고 믿음을 잃지 않으며 절대 손을 놓지 않을 것임을 나타냅니다. 결국 장민호의 꽉 잡은 손은 사랑과 책임, 그리고 인내의 상징입니다. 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는 항상 곁에 있을 것이며 절대 손을 놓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는 아마도 팬들이 그에게서 기대하는 가장 큰 부분일 것입니다. 삶 속에서나 무대 위에서나 말이죠.